2026 EBS 수능 기출의미래 수학1 수열 도전 1등급 문제 1번. 자, 첫째 항이 절대값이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랬습니다. 그다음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사실 내가 잘 안 써먹는 방법이긴 한데 직선의 방정식으로 봐가지고 문제를 풀었더니 훨씬 쉽고 빠르게 풀어져가지고 요거는 1차 함수 문제로 풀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보다 엄청 쉬워지거든요. 자, 첫 번째 뭐라 그랬냐면 마이너스 1일 때 들어가니까 첫 번째 줄에 들어가니까 0. 그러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1 되는 거네요. 자, 이렇게 점 찍어서 이렇게 연결할게요. 그리고 나서는 그치 0을 지나서 저 위쪽에 y는 2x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2분의 1일 때 당연히 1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일 때는 다시 0이 되겠다. 되는 거 이해가지? 자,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태. 근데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합이 0이다 그랬는데 생각해봐. 다섯 번째가 만약에 음수였어. 그럼 요 값인데 이 값은 지금 0과 마일 사이에 있잖아. 마일과 0 사이에 있으니까 결국은 다시 뭐 이런 쪽에 A6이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둘 다 음수가 돼버려서 안 돼. 그치? 왜냐면 더해가지고 0 나와라 그랬는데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가 되던지 그래야 되잖아. 자, 그럼 이쪽에 만약에 양수였다고 생각하면 이 값인데 이 값은 다시 0과 1 사이니까 또 0과 1 사이에 이렇게 잡는다고 해도 역시 양수가 돼서 아, 0 더하기 0 말고는 이거를 만족하는 등식이 없다. 그래서 아, A 다섯 번째가 얼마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된 거야. 그치? A 다섯 번째가 0이다라는 걸 알게 된 거야. 그러면 A 네 번째, A 세 번째, A 두 번째, A 첫 번째까지 갈 거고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게 뭐냐면 1항부터 5번, 다섯 번째 항까지의 합이 0보다 크게 되는 A1의 값을 찾고 있다라는 걸 기억합니다. 자, 그럼 0이 나오게 하는 y 값은 누구야? 그치? 마일하고 0하고 1이죠. 다시. 그러니까 A4가 될 수 있는 거는 마일하고 0하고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마이너스 1일 때는 다시 마이너스 1 나오게 하는 거, y값이 마이너스 1 나오게 하는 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건데 지금 이거 보다시피 전부 다 음수기 때문에 아까도 봤잖아. 음수 들어가면 계속 음수에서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거는 버려. 우리는 지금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이 0보다 커야 되는 거거든. 그럼 0일 때는 다시 세 가지 뭐하고 뭘로 나뉘겠어? 그치? 마일하고 0하고 1로 나뉠 건데 이거 역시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1일 때는 또 버릴 거기 때문에 쓰지 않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여기서는 이제 0과 1만 쓰는 걸로. 오케이. 자, 그러면 0하고 1. 근데 0하고 1이면 다시 0 나오게 하는 거는 마일하고 0하고 1이니까 여기는 다시 0하고 1로. 그 다음에 다시 0 나오게 하는 건 0하고 1인 걸로 된 거 괜찮습니까? 마이너스 1과 0하고 1. 자, 그 다음에 1 나오게 하는 건 뭐야? 그렇지. 1이 나오게 하는 x값은 2분의 1 된 거 괜찮나요? 와우. 그 다음에 1 나오게 하는 거는 방금도 봤지만 2분의 1인데, 자, 이제 2분의 1이 되게 하는 것은, 자, y값이 2분의 1 나오게 하는 x값을 물어보는 거니까 요거 두 개 되는 거지. 그러니까 누구랑 누구인 거야? 그치. 4분의 1과 4분의 3 된 거 괜찮습니까? 절반씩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1 나오는 거는 방금도 봤지만 2분의 1이고요. 2분의 1 나오는 거는 다시 4분의 1과 4분의 3 되는 거 봤죠? 근데 4분의 1 나오게 하는 거가, 그치, 누구냐면, 자, 여기 봅니다. 4분의 1 나오게 하는 거는 여기가 지금 4분의 1이란 말이지. 오, 그러면 다시 0과 4분의 1의 절반이니까 이거는 8분의 1이거나 저 뒤쪽에 8분의 7이거나 4분의 3은 자 위쪽에 0과, 2분의 1과 1 사이에 있겠지? 아, 그럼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8분의 얼마? 3이거나 8분의 5이거나 되는 거 괜찮습니까? 싹 다 더해가지고 뭐야? 0보다 커야 된다 그랬으니까 첫 번째 될 수 있는 거 1 있죠. 그 다음 두 번째 될 수 있는 거 2분의 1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쭉 오면 다 양수니까 이제 이건 전부 다 0보다 큰 답이 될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누구? A1이 될 수 있는 것들의 합 그랬으니까 다 더하면 이거 1이죠. 이것도 1이죠. 이것도 1이네요. 그럼 1 4개에다가 2분의 1 더하는 거니까 답은 2분의 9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그랬는데 어디 얘네 둘이 이렇게 쓱 더해봤더니 A 2n하고 A 2n 플러스 1 더했더니 답이 뭐가 돼버려? 3 AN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럼 이거에 착안해서 문제 한번 도전을 해볼 건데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A 20번째 항이 1인 거랑 자, 1항부터 63번째 항까지 합 그랬으니까 자, n 대신에 내가 1부터 해가지고 대입해 보려고. 그러면 A2 더하기 A3 되는 거 맞죠? 오, A1이 지금 없습니다. 오, 그래서 요거는 대신 답이 3A1이지. n 대신에 3 들어가? 잠깐만, 2 들어가면 아, 짝수니까 되는구나. A4 더하기 A5 되는 거 이해가죠? 오, 그럼 걔는 3A2 되는 거 이해가지? 오, 하나만 더 써봐. 그러면 얘는 A6 더하기 A7 될 거고 그 답은 3A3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첫 번째에서 A2 더하기 A3 그랬고 얘네 둘이 더하게 되면 A 네 번째부터 일곱 번째 항까지 합이 얼마 되는 거야? 그치, 3 곱하기 A2 더하기 A3인데 그 값이 3A1이니까 3의 제곱 A1 된 거 괜찮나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네 번째 한 번 더 가봅니다. A8 더하기 A9 될 거고요. 이거는 3A4 될 거고 땡땡땡 어디까지 갈 거냐면 n이 7 들어갈 때 한번 가볼게. 그러면 A14 더하기 A15까지 가는 거 이해 가나요? 오, 그럼 얘는 3A7 될 건데 봐봐. 3A7 되는 건데 4, 5, 6, 7 더하려고. 위에서 지금 4, 5, 6, 7 더한 값이잖아. 그러니까 나도 여기서 4, 5, 6, 7 더해. 그게 A8부터 A15까지 합이 되는 거지. 어? 그런데 그거는 3, 세제곱 A1 되는 거 괜찮나요? 와우. 그러면 당연히 이제 여기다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겠어? A16에서부터 어디까지의 합이 A31번째까지의 합이 3의 4제곱 A1 될 거고요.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거는 어디까지야? 63까지니까 당연히 그 다음은 A32번째부터 A63번째까지 가는 거지. 아, 그 답은 3의 5승의 A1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러면 결국 A1으로 묶을 수 있으니까 A1으로 묶고, 자, 맨 처음에 그치, 지금 A1 하나 빠져 있거든. 여기 A1이 있고 여기도 A1이 있다라고 생각할 거야. 3A1이 있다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지. 아니면 그냥 뭐 A1으로 묶어가지고 가도 상관없죠. 그치? A1, A20을 먼저 구해야 되는구나. 그래야 A1을 구할 수 있으니까. 맞죠? 오, 쏘리. 그러면 A20은 이렇게 구해볼게요. A20이라고 하는 것은 자, 저 가식에다 집어넣었더니 A10-1이 될 거고 A10은 자, 이제 다시 가식에다 집어넣으니까 A5-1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근데 A5는 자, 나식에다 집어넣으니까 2배 A2 플러스 1 마이너스 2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지금 우리 A1 가야 되는 거죠? <laughs> 한 번만 더 가. A2는 다 첫 번째 식에 집어넣으니까 2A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그 A20이 1 이렇게 나와 있었던 거죠. 따라서 여기서 우리는 A1이 얼마라는 걸 구했어? 2라는 걸 구한 겁니다. 자, 그러면 자, 그냥 여기 있는 걸 쭉 더해도 되는 거잖아. 맞죠? A1에다가 A1 플러스, 그치? 3 A1 3a1 더하기 3의 제곱 a1 해가지고 땡땡땡 어디까지 가는 거야? 3의 5제곱 a1까지 가는 게 시그마 n이 1에서 63까지 an 되는 거니까 그러면 어디 a1은 2 있었고요. 여기는 3 3으로 묶읍시다. 그러면 3a1으로 묶으면 되겠네. 그러면 1 플러스 3 플러스 해서 어디까지? 3의 4승까지 가는 거니까 2 플러스 a1이 2니까 6 가면서 나누기 공비가 3인 거니까 3 마이너스 1분의 첫째 항 1이고요. 3의 항의 개수 5개 마이너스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차피 뭐 여기는 약분이 돼버리겠다. 그러면 2 플러스 3의 6승 마이너스 3 갈 건데 3의 6승은 729 거기서 1 빼는 거죠. 답은 얼마? 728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답이 4번이더라. 자, 그 다음 3번. 수열 AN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런 거는 뭐 간단하죠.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요거 뭐야? 그치. 쉽게 생각하면 요거 SN인 겁니다. 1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인 거니까. SN 알고 있을 때 AN 어떻게 구해? SN에서 SN-1 빼면 되죠. 아, 그러니까 n번째 항만 남을 거야. AN분의 4n-3이라고 하는 것은 자, 미분해서 쉽게 갑니다. 4n 플러스 7 마이너스 2 가는 거니까 4n 플러스 5 되는 거 오케이. 자, 그렇다면 AN하고 자리 바꾸면 끝나는 거죠. AN은 4n 플러스 5분의 4n 마이너스 3 되는 거 오케이. 자, 이제 문제는 A5, 7, 9 가라 그랬으니까 A5부터 들어갑니다. 5 들어가니까 25분의 20 빼기 3은 17 곱하기 그 다음에 7 들어가니까 7, 4, 28 더하기 오니까 33분의 25 곱하기 그 다음에 4, 9, 36 가는 거니까 여기는 33, 여기는 41 가는 거 맞나요? 슥슥 약분되고 답은 41분의 17. 문제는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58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첫째 항이 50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4인 등차 수열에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얘 무슨 값이? 이 값 5개의 합이 최대가 되게 하는 그랬습니다. 그러면 내가 SN을 잠깐 써봅니다. 자, 등차 수열 그랬으니까 2분의 항의 개수는 n개고요. 자, 50의 2배 그러니까 100 마이너스 4, n 마이너스 1 되는 거 괜찮죠? 그럼 뭐 2로 다 약분이 되는 거니까 정리 한번 해보면 n이 있고요. 자, 마이너스 밖으로 꺼내면서 2n 마이너스 플러스 원래는 얼마였어? 50 더하기 2니까 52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렇다면 요거는 마이너스 2n, n 마이너스 26 하는 거 괜찮죠? 그러니까 요거 그래프 그리자면 이렇게 생긴 2차 함수 그래프인데요. 자, 여기가 지금 0이고 여기가 26이었다고. 그러면 여기 한가운데는 당연히 얼마였겠어? 당연히 13일 거고. 그러면 그 양쪽으로는 그치 합이 똑같을 거니까 몇 개? 항이 지금 m에서 n 플러스 4까지니까 총 5개였거든요. 이해갑니까? 그럼 13에서 여기는 12, 여기는 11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러면 그렇게 되는 그치 최대가 되게 하는 m의 자연수 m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답은 11이 답이겠습니다. 5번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n이 이런 수열이다. A 세 번째는 2, 여섯 번째는 19가 되게 하는 A1의 합을 구해라 그랬습니다. 자, 그렇다면 A3부터 시작하니까 2보다는 A4가 더 커. 그러면 그때 A 다섯 번째 항은 2A3 가니까 4 플러스 A4 갈 거고요. 오, A4가 2보다 큰데 거기다 4 더했으니까 A4보다는 당연히 A5가 크겠지. 그렇다면 A6, A6이 얼마였다고? 19였다고. 19는 2A4에다가 A5 더하는 거죠. 맞죠? 오, 그럼 더하니까 얼마야? 19는 3A4 더하기 4가 되어서 아, 나는 지금 A4가 얼마라는 거 구한 거야. 5라는 거 구했고 A3는 얼마였죠? 2라는 거 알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제 뭘 구해야 돼? A2 구해야 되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누구보다, 자, 위에 걸로 먼저 갑니다. A2가 누구보다 A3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러면 5는 2A2 더하기 2라고 쓰겠지. 그럼 이때 A2는 2분의 3, 2분의 3은 2보다 작으니까 당첨. 그러면 다시 또 2는, 자, A3는 가는 거야. 그러면 다시 잠깐만. 이거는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되는 거죠. 2A1 더하기 2분의 3. 자, 요거는 지금 A1이 누구보다 2분의 3보다 작거나 같을 때 또 하나는 뭐가 돼야 돼? 여기서부터 풀어야 되니까 그건 조금 이따 합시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2는 아래식에 놓고 풀면 두 개 더해서 가라 그랬으니까 A1 더하기 2분의 3 이렇게 가겠네. 그러면 요거는 지금 A1이 누구보다 2분의 3보다 클 때 갈 건데요. 위식 풀면 자, 넘어가니까 2분의 1, A1은 얼마 되는 거야? 4분의 1. 자, 2분의 3보다 작으니까 만족을 했고요. 요거 넘어가면 A1은 2분의 1 되는 건데 2분의 1은 2분의 3보다 크지 않으니까 버려야 되겠다. 괜찮나요? 자, 그 다음 아까 요거는요. 5는 해서 또 하나 뭘 갔어야 돼? A2 더하기 A3니까 A2 더하기 2 갔어야지. 요거는 지금 A2가 누구보다 2보다 클 때 되는 거 맞습니까? 오, 그렇다면 넘기니까 A2는 3 되는 거 맞습니까? 와우. 그러면 이제 누구 아까 A3는 자, 2배 해가지고 가는 거죠. 2A1 더하기 3. 이때는 A1이 A2, A2 얼마 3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럼 넘기니까 A1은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3보다 작으니까 맞고요. 또 하나가 누구였죠? 2는 이제 그냥 더하는 거죠. A1 더하기 3 가면 얘는 A1이 3보다 지금 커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넘어가니까 A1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이 돼서 얘도 버려야 되겠다. 자, 그럼 두 번째 케이스죠. 아까 우리 시작할 때 A4가 2보다 클 때 갔으니까 A4가 2보다 작을 때를 가야 되겠지? 오, 그러면 그때 A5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구해? 그냥 둘이 더하는 거니까 2 플러스 A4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그 다음에 이제 어디 보자. 그러면 A5하고 A4가 2보다 작아. 그러면 2보다 작은 수인데 만약에 얘가 양수라고 생각하면 이거 무조건 양수죠. 그치? 그러니까 0보다는 크고 A4가 만약에 2보다 작다. 이렇게 생겼다면 그때 A5는 양수를 더한 거니까, 그치? A5하고 A4 중에 누가 더 큰 거야? A5가 A4보다는 크거나 같죠. 되는 거 괜찮죠? 그럼 윗식에다 집어넣으니까 자, A6 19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나왔어야 돼? 2A4.
더하기 A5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근데 A5 자리에 이거 집어넣었더니 뭐라고 써? 3A4 더하기 2라고 쓰겠네. 그러면 A4라고 하는 것은 넘기니까 3분의 17인데 요건 5.xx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 그래서 이건 버리겠습니다. 그러면 A4가 0보다 더 작아졌어. 그러면 음수를 더하는 거니까 A5하고 A4 중에 A4가 누구보다 A5보다 이제 커졌어. 그러면 그때 19, A6이라고 하는 것은 둘이 더하는 거니까 2 플러스 A4 더하기 A5죠. Sorry. A4 더하기 A5 이렇게 쓸 건데요. A5가 2 플러스니까 여기는 19는 2 플러스 2A4라고 쓸 거고요. 넘기니까 A4라고 하는 것은 2분의 17 갈 건데 이거 A4가 지금 음수라고 생각하고 푼 거잖아. 그치? 오, A4가 지금 0보다 작다라고 생각하고 푼 거기 때문에 말이 안 돼. 그러면 끝났죠. 우리 구하는 A 값은 두 개 지금 나왔는데 누구랑 누구 나온 거야? 4분의 1과 마이너스 2분의 1이니 둘이 더해라 그랬어. 답은 마이너스 4분의 1, 2번이 답이겠다. 6번. 자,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고 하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SN입니다. 두 자연수 PQ에 대해서 SN이 PN제곱 마이너스 36n 플러스 Q라고 나와 있고, 자, 다음을 만족하는 P의 최소값을 P1이라고 하자 그랬는데 I와 J가 다르면 SI, SJ가 다르다는 얘기는 1대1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같은 값이 나오면 안 된다는 거야. 지금 이 2차, SN이 2차 함수인 거잖아. 2차 함수에서 함수값이 같아지는 어떤 자연수가 있으면 안 돼. 자연수 두 개가 집어넣었을 때, 그러니까 S3하고 S6 이게 서로 같은 값을 가지면 안 돼. 그 말인 거고. 그거를 만족하는 최소값 P1을 P를 P1이라고 하고 절대값 AK가 첫째 항보다 작아. 절대값이 작아. 그렇게 되는 자연수 K가 몇 개? 3개가 되게 하는 Q값의 합을 구하여라. 문제가 되게 막 복잡한 것처럼 보이는데, 자, 먼저 어떻게 할 거냐면요. SN을 일반항으로 시키려고 그러면 n-p분의 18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p분의 18의 제곱 플러스 Q 된 거 괜찮습니까? 자, 뭘 알아보려고 그러는 거냐면 P가 1일 때 보려고. P가 1이면 지금 축방이 얼마냐면요. N은 여기 18 될 거거든. 이게 18이란 얘기는 x equal 18에 대해서, 즉 N은 18에 대해서 좌우 대칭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17, 19가 함수값이 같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고 했잖아, 박스에서. 그치? 아, 그러면 얘가 지금 P가 1일 때라고. 그럼 P가 2일 때는 이 축방이 얼마가 돼? N은 9가 되잖아. 그러니까 안 돼. P가 3이 되면, 그치? N은 6이 되고 역시 자연수니까 안 돼. P가 4가 되면 N은 얼마야? 2분의 9인데 얘는 하필이면 0.5야, 0.5, 4.5. 이거 되면 안 돼. 한가운데 4.5를 기준으로 이런 얘기야. 여기에 지금 축방이 4.5야. 그치? 그러면 당연히 좌우에 4.5를 기준으로 대칭이니까 4, 5 이렇게 함수값이 같은 S4, S5가 같은 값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누굴 생각할 수 있어? 아, P가 이제 5일 때 생각해보는 거야. 그럼 이때 N은 얼마가 되는 거야? 그쵸? 5분의 18 되는 거니까 3.6 되는 거 괜찮음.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면 드디어 답이 나오네. 축방이 3.6이면 3.6이 조금 6에 조금 더 가까운 곳에 4가 조금 더 먼 쪽에 3이 있을 거다. 그러면 S3, S4는 드디어 이제 함수값이 달라진 거죠. 같은 값을 갖게 되는 자연수는 없다는 거야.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러니까 P가 이 P가 5라는 건 P1이 되면서 따라서 나는 여기다가 누구를 SN을 구할 수 있겠다. 그러면 5n제곱 마이너스 18n 플러스 Q 된 거 괜찮나요? 이거 가지고 우리 이제 AK 구해야 되니까 일반항 구하러 갑니다. 10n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5. 그럼 마이너스, 아, 잠깐만, 마이너스 18, 아유, <laughs> sorry, 여기 18 아니죠. 36이죠. 아까 이거. 아, 깜짝 놀랐네. 36 n 플러스 q. Sorry, 36 맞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마이너스 36 마이너스 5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41 되는 거 이해갑니까? 요거는 근데 SN에서 SN-를 빼서 지금 계산한 거기 때문에 n이 두 번째 항부터고요. 첫 번째 항 구해봅니다. A1은 S1하고 같은 거죠. Q 마이너스 31 가는 거 괜찮나요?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 A1이 Q 빼기 31 되는 거고, 자, A2가 얼마야? 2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21, A3는 당연히 이제 공차가 10인 등차 수열이니까 마이너스 11, A4는 여기 마이너스 1, A5는 9 되는 거 괜찮나요? A6은 자 이제 19 이런 식으로 이제 갈 거란 말이야. 그러면 문제가 뭐라 그랬어? 이 절대값 Q-31보다 AK번째 항에 있는 절대값을 씌웠더니, 그러니까 이거 다 절대값 씌워. 절대값 씌우면 21, 11, 1, 9, 19 뭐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이 Q-31보다 절대값이 작은 애가 몇 개 있다는 거야. 3개 딱 존재해야 되는 거지. 되는 거 괜찮나요? 다시 말해서 Q 빼기 31이 11보다는 크면서 여 뒤에 있는 19하고는 같아도 되죠. 오, 그래서 19여도 1하고 9하고 11 3개 딱 존재하는 거니까 괜찮나요? K는 3, 4, 5 되겠지. 자, 그러면 넘겨서 42보다 크고 Q가 얼마보다 50보다 작거나 같네요. 그렇다면 자, 항의 개수가 몇 개죠? 더해라 그랬으니까 항의 개수는 8개고 첫째 항은 43, 그 다음에 끝항이 50이니까 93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4 가는 거니까 9, 4, 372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답은 1번이더라. 7번 양수 K에 대해서 A1은 K, 그러면 A1이 0보다 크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고 A2, 3 곱해가지고 0보다 작아야 되고, 자, 요 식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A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고치면 AN 마이너스 3분의 2K, 그럼 전항에서 3분의 2K를 빼라 그 말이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K를 AN에다가 곱해라 그 얘기하고 있는 거고, 자, 잊지 말자. A2, 3 곱해서 음수다. 자, 그러면 A5가 0이 되게 하는 서로 다른 모든 양수 K 구해서 K제곱을 구해라 그 말인 거니까, 자, A1, A2, A3 잊지 말고 A2, 3 곱해서 음수 나오는 거 먼저 찾아가지고 계속 가면 조금 덜 가도 되겠죠. 자, K는 양수고요. 거기다 3분의 2K를 빼는 거니까 3분의 K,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당연히 얼마겠어? 마이너스 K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마이너스 3분의 2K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K. 그럼 둘이 곱해서 음수 되는 거 맞죠? 또 하나는 마이너스 3분의 K의 제곱 된 거 이해갑니까? 오. 자, 그 다음에 이제 둘 다 음수니까 요거는 가능하지. 그럼 이제 계속 뻗어나갈 거야. 자, 빼니까 얘는 마이너스 K 된 거 괜찮죠? 오, 또 하나는 마이너스 K 곱하는 거니까 3분의 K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K에서 다시 빼는 거니까 여기는 0, 안 되겠지. 이렇게 가면 마이너스 3분의 5k 또는 k제곱인데 k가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다 음수가 0이 돼버려서 안 되겠어. 그 다음에 3분의 2k제곱일 때는 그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3분의 k제곱 마이너스 3분의 2k. 오, 이거는 계산이 가능하잖아. 이거 0 되게 하는 k 값은 얼마겠어? 2 되는 거 괜찮습니까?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k 곱하면 0 되는 거니까 이거는 버리겠죠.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러니까 이거는 쓰지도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k제곱에서는 다시 어떻게 마이너스 3분의 k제곱에 마이너스 3분의 2k 하거나 또는 마이너스 k 곱하면 3분의 k 세제곱이 되는데 중요한 것은 거기서 또 뺐다고 해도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치, 둘 다 부호가 같으면 답이 0이, 음수가 나와서 안 돼. K는 양수라고 얘기했잖아. 이거는 또다시, 그치, 마이너스 K를 곱했다고 해도 역시 0이 돼서 부호가 같아져서 안 되는 거죠. 이해하지? 그럼 3분의 K 세제곱일 때는 어떻게 가는 거야? 부호가 달라야 돼. 이렇게 3분의 K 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2K. 그러면 자, 3분의 2K로 묶었더니 K제곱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니까 요때는 K제곱이 2라는 거 정도, 그러니까 K가 루트 2라는 거 먼저 하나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K 곱한 거는 답이 0이니까 버리겠습니다. 되는 거 괜찮죠? 오, 자, 이제 마이너스 K인 거 가볼게요. 마이너스 K일 때는 다시 두 가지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3분의 2k. 근데 얘는 버려야 되겠다. 왜? A2랑 A3를 곱했더니 양수가 돼버리잖아. 이해가죠? 그러면 거기다가 마이너스 k 곱한 k의 세제곱만 답으로 나오겠지. 되는 거 이해가지? 그럼 여기서 다시 이제 두 가지로 이렇게 뻗어갈 건데, 자, k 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2k로 가거나 또는 마이너스 k 4제곱으로 가거나. 자, 그럼 여기서는 다시 두 가지로 어떻게 k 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4k로 가거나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면 다시 k제곱이 얼마 되는 거야? K제곱이 3분의 4 되는 거 괜찮나요? 오, 좋습니다. K제곱은 3분의 4. 지금 양수인 것만 써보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는 마이너스 곱해서 가는 건데 어차피 K로 묶었다고 생각하면 마이너스 K제곱으로 묶어냅시다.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K로 원래 묶인 거죠. 3분의 2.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K제곱은 얼마가 답이야? 3분의 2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 다음에 요거는 어차피 부호가 또 똑같아. 마이너스 k 4제곱에 마이너스 3분의 2k 가면 이거는 부호가 음수가 나와서 안 되는 거고요. 이거는 뭐 0이 나와서 안 되는 거고요. 문제는 이렇게 되는 k 제곱을 다 더해라 그랬으니까 맨 첫 번째 거 제곱은 4, 두 번째 거는 2, 밑에 두 개 더하니까 2 되는 거 괜찮나요? 답은 얼마? 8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덟 번째, 첫째 항이 짝수인 수열. 자, 첫째 항이 짝수 기억하시고요. 자, an 플러스 1은 자, an 자체가 홀수 짝수인지에 따라서 답이 달라질 거고 a 다섯 번째 항이 5일 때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써놓자고. An이라고 써가지고 5에서부터 거꾸로 내려갈 거니까 an 플러스 1에서 3을 빼거나, 그치? 2배 an 플러스 1에다 해주거나. 그러니까 자, 여기다가 내가 a5가 얼마였어 지금? a5가 5였단 말이야. 그러면 a4라고 하는 거 a3, a2, a1 거꾸로 내려갈 건데요. A5 그러면 거기서 3 빼면 얼마야?
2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얘는 홀수 나왔어야 되니까 안 되고요. 2배 한 거만 살아있죠. 그럼 10에서 3 빼면 얼마야? 7 되는 거니까 맞고요. 10에서 2배 하니까 20 되는 거 맞고요. 7에서 3 빼면 4가 되는데 짝수니까 안 되고요. 7에다가 2배 하니까 14 되는 거 좋고요. 그 다음에 14에서 3 빼면 11 되는 거 좋고요. 11에서 14에서 2배 하니까 28 되는 거 좋고요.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20일 때는 어때? 20일 때는 다시 17 되거나 홀수니까 되죠? 2배 하면 40, 17에서 3 빼면 14. 그럼 이건 짝수니까 안 되고요. 2배 하면 34 좋고요. 그 다음에 40에서 3 빼면 37 되는 거 좋죠? 2배 하니까 80. 끝났네요. 첫째 항이 될 수 있는 모든 수를 다 더해라 그랬어. 첫 번째 두 개 39. 밑에는 80, 160, 171. 음? 뭐야? 100. <laughs> 아, 짝수. 아, 첫째 항이 짝수라 그랬구나. 쏘리. 그걸 또 못 봤네요. 여기다 표시해놓고서. 그치? 첫 항이 짝수니까 28하고 34하고 80만 답이겠다. 그럼 위에 두 개 더하니까 62 되는 거니까 답은 얼마? 142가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홉 번째 자연수 m에 대해서. 자, m이 자연수 <laughs> 표시를 해놓고도 답을 이상하게 쓰니까 모든 자연수 k의 합을 am이라고 얘기했습니다. 3 곱하기 2의 m승은 첫째 항이 3, 공비가 2 이상인 자연수인 등비수열의 제 k번째 항이다. 예를 들어서 3 곱하기 2의 제곱은 첫째 항을 3으로 보고 공비가 2인 얘는 제 세 번째 항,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첫째 항이 3이고 공비가 4라고 보면 그때 이제 두 번째 항이겠죠. 그래서 A2라고 하는 것은 그 K번째 항이라고 말했을 때 그걸 다 더한 값이다 라고 쓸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A200이라고 하는 거가 무슨 뜻이냐면 3 곱하기 2에 200승이란 얘기죠. <laughs> 그랬을 때 이게 지금 몇 번째 항인지 생각을 해봐라 그 말인 거니까. 자, 쉽게 갑시다. 3 곱하기 이렇게 쓰려고 2에 P승 곱하기 P분의 200승 된 거 괜찮나요? 어차피 곱하면 되는 거니까 의미는 없잖아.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는 자, 2의 P승에 P 곱하기 200승이라고 쓴 이유는 얘를 뭘로 만드는 자연수가 되게 하는 수를 찾기만 하면 되잖아. 그래야 몇 번째 항인지가 나올 거니까 하나 빼서 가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첫째 항은 3이고요. 자, 첫째 항은 지금 3인 거고 공비가 내가 공비를 어떻게 만든 거야? 그치? 2의 P승이 되게 만든 거죠. 이거인 등비수열. 등비수열일 때 이게 원래 n-1승이었던 거니까 우리는 P분의 200 플러스 1번째 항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좋습니다. 아, 그러면 200이라는 것을 뭐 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치. 소인수분해하면 되는 거잖아. 그렇다면 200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2 곱하기 5로 찢어지는데 10, 10 가는 거고 거기에 2가 하나 더 있는 거니까 세제곱에 제곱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어차피 이것들의 전부 다 뭐 구하면 되는 거야? 그치. 번호를 구하면 되니까, 아, 합을 구하면 되는 거니까 2, 2의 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까지 거기다가 1 더하기 5 더하기 5의 제곱 되는 거 괜찮죠? 거기에다가 지금 여기 플러스 1번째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전부 다 지금 항의 개수가 몇 개 있냐면 자, 지수에다가 1씩 더해가지고 곱한 거 지금 12개가 있었던 거거든요. 괜찮나요? 오, 그럼 요거는 10, 15 곱하기 여기 뒤쪽은요 30 더하기 1이라고 쓰겠습니다. 거기에다가 12 곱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450 더하기 15 더하기 12니까 27. 답은 얼마? 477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